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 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로 이리로 올라오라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아멘. 오늘 잠언 이 장, 아, 잠언 이십오 장은 새로운 잠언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보십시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자, 어떻게 돼 있죠? 솔로몬의 잠언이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은 잠언입니다. 그런데 편집은 누가 했습니까? 솔로몬보다 몇백 년 지난 후대의 히스기야 왕들의 신하들이 편집한 잠언. 그러니까 이 잠언이 이십오 장부터 새롭게 시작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들이 편집을 한, 작업한 잠언이기 때문에 왕의 신하들에 대한 이야기, 왕에 대한 이야기가 쭉 이어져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두 절 정도로 두 가지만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 절 보십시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언뜻 들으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뜻이냐고 하면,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 말은 하나님이 일하실 때 인간에게 모든 것을 다 오픈하고 알 수 있도록 열어놓고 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지혜롭게 일하고 인간이 아무리 많이 알아도 모르는 부분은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아는 부분, 하나님만 알고 진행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그것을 보고 겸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피니스 이라면 행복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런데 이 행복의 어원이 뭐냐면 to happen, 즉 우연히 벌어지는 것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 가난한 사람이 십 년 뒤에 부자로 살 수 있고요. 지금 너무 부자로 사는 사람이 십 년 뒤에 완전히 망할 수도 있고, 지금 건강했던 사람이 십 년 뒤에 병에 걸려서 사경을 헤맬 수도 있고, 오늘 내일 죽는다 하는 사람이 십 년 뒤에 너무 건강해지는, 이 다 하나님께서 숨겨놓은 것입니다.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겸손하게 만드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 절의 전반절에 있는 일을 숨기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다라고 하는 뜻이고, 그러면 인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간은 반대로 해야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숨겨놓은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라고 되어 있죠. 인간은 그것을 살피고 들여다보고 계속 그 사람들의 니드를 충족시켜줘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숨겨놨다 그래도 인간도 똑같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걸 들여다보고 이것을 잘 알려고 하고 그리고 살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심방 가면 어떻게 해서든지 많이 알아오려고 그러죠. 그리고 그 알아온 것을 뭐 인터넷에 올려놓고, 그리고 우리 제 핸드폰에 넣어놓고 볼 때마다 계속 이 기도하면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딱 보면 기도 제목이 먼저 떠오르도록 계속 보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어떤 한 부분에서 리더들 아닙니까? 어, 교회에서는 구역장이고, 집에서는 부모고, 또 주일학교에서는 교사고, 또 회사에서는 사장님이고, 그러면 리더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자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세하게 살펴보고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세세하게 살피고 그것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것을 해주려고 하는 마음, 그게 리더의 자질이고 중요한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세하게 살핀다고 해서 다 됩니까? 다 안 돼요. 다 알 수 있습니까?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럼 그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숨겨놓은 일이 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절 말씀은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이 말씀인데, 하나님은 숨겨놓고 인간은 세세하게 들여다보되 그러나 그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있음을 고백하고 너무 쉽게 결론 내리지 말고 겸손하게 그들을 섬기라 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신실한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야망을 버리고 낮은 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야망으로 살지 말고 겸손함으로 살라. 육 절 보십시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그러니까 육 절과 칠 절은 이어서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이에요. 칠 절 보십시오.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왕이 식탁을 열어서 연회를 열어서 같이 식사를 하는데 자기가 먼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 근처에서 내가 좀 왕에게 잘 보여야겠다. 그래서 왕 바로 옆자리에 앉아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디에 앉아 있어야 돼요? 제일 말석에 앉으라. 마지막 제일 끝자리에 앉으라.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왕이 들어와서 자리를 이렇게 재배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상석에 앉아 있는 그 사람을 다른 사람들이 다 있는 그 앞에서 네가 왜 이 자리에 앉아 있냐? 끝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얼마나 큰 수치냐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수치를 당하지 말고 처음부터 끝에 앉으라. 끝에 앉아 있을 때 왕이 필요하면 자네는 거기 앉아 있지 말고 내 옆에 와서 나랑 같이 뭐 중요한 이야기를 하세. 그러면 그 사람이 존귀하게 되는 것이지 자기가 스스로 높은 자리에 가서 앉아 있는다고 해서 존귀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잠언을 인용하세요. 누가복음에 너희는 자리에 앉을 때 말석에 앉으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무슨 말입니까? 겸손하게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어주신 금이 있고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넘지 말고 야망 버리고 겸손하게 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처음부터 끝자리에 앉는 것, 이게 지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계속해서 낮은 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낮은 곳으로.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지 말고 낮은 곳으로 가라. 한때 한국의 교회에 이 미답지론과 고지론 이 두 가지가 팽팽하게 싸우던 적이 있었습니다. 성도가 먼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점령해서 깃발을 꽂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한다.
이것을 굉장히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요. 그런데 이 고지론, 이 높은 곳으로 먼저 성공해서 올라가야 한다는 이 고지론이 한국의 성도들을 다 망하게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 말씀에도 보면 어디에도 고지론을 지지하는 구절이 없어요. 하나님은 높은 곳으로 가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가야 한다. 아래로 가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성도는 항상 외지에서 중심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외지에서 불쌍하게 저변에 있다가 살다가 죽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외지에 나가 있고 낮은 곳에 있으면 하나님의 어떤 한 장소 필요할 때에 가장 낮은 자리를 높이세요. 그러면 그 자리가 중심이 돼요. 그러면 그 자리가 중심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끊임없는 전쟁, 끊임없는 모함, 피투성이가 된 채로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가서 높은 곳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낮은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 낮은 자리가 높아지게 만드는 것. 그래서 무혈 입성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 아무 피도 흘리지 않고 겸손하게 올라가게 만드시는 것이지, 우리가 우리의 힘과 노력 가지고 우리의 근육을 사용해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심하고 낮은 곳에 앉으십시오. 안심하고 주변으로 가십시오. 안심하고 하나님을 쫓아 가십시오. 하나님이 필요할 때에 높이 쓰시고, 그리고 높이 쓰신 이후에 다시 낮은 자리로 가는 것이 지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두 가지를 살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겸손하게 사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숨겨두셔서 다 알지 못하는, 못한다, 이것을 인정하고 내가 섬겨야 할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려고 노력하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높은 채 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이 그어주신 선 안에서 만족하면서 살라. 오늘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마음속 깊이 새기고 기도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겸손과 낮은 마음 주셔서 섬기게 하시고, 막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숨겨두신 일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